수많은 이민자들이 왜 캐나다로 가는지 이유를 알아봅니다. 두 번째 장에선 이민의 시작인 이삿짐 싸기에서부터 정착한 후 해야 할 일까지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기술을 밑천 삼아 땀 흘려 돈을 버는 자동차 정비소. 다양한 인종이 어울려 평화를 나누는 땅 캐나다. 북미 대륙 북쪽의 3분의 1이나 되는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캐나다는 한반도의 45배에 달하는 크기다. 그러나 수도 오타와 등을 포함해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은 한정돼 있고 인구는 남한 총인구에도 못 미치는 약 3천만 명 정도다. 1인당 GNP 약 2만 달러의 여유 있는 생활 수준과 4월부터 10월까지 길게 적용되는 서머타임으로 여가 생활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다. 캐나다는 유엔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다. 사회, 문화, 정치, 자연환경의 전 분야에서 수년 동안 1위를 차지한 캐나다는 외국인에게 친절한 환경으로 인종차별은 거의 없다. 또 높은 교육의 질에 비해 교육 비용은 아주 저렴해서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다. 높은 생활 수준과 안전한 도시 생활, 천연의 자연이 완벽하게 보존된 아름다운 환경은 캐나다를 선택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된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캐나다 이민에 앞서 이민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사이트를 이용하면 이민 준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언어와 문화가 다른 이국 땅에서의 쉽지 않은 생활, 그 시작부터 정착까지. 첫 번째, 이삿짐 싸기부터 알아보자. 이민 전문 포장이사엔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일단 이삿짐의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하고 종이로 겹겹이 개별 포장하는 작업을 한다. 책 한 권이라도 이런 방법으로 포장해 장시간 원거리 이동에서 있을 수 있는 파손 등에 대비한다. 그 다음은 이삿짐의 크기와 모양별로 일일이 포장지를 만들어 포장하는 작업이 있다. 일반 포장이사와는 달리 이민이사는 워낙 먼 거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포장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한다.
마지막으로 현지에 도착해 이삿짐을 풀 때를 대비해 포장된 이삿짐에 화물 이름을 표기해두는 작업을 끝으로 일단 이삿짐 싸기는 끝난다. 포장된 짐을 차로 옮길 때도 요령이 필요하다.
저쪽에서 그러니까 그 같은 규격에 같은 무게를 가진 게 같이 쌌을 때가 제일 좋고 가장 무거운 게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또 이민을 가려는 나라마다 생활 환경과 여건이 다르다는 점을 미리 파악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직접 현지로 떠나신 분들에 대해서는 그 현지 사정을 아니면 현지 문화를 보다 실질적으로 파악을 하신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게 보다 현명하시겠죠.
집에서 내포장이 끝난 이삿짐은 이사회사의 창고로 운송돼 다시 외포장과 부피 산출을 하고 그 외 몇 가지 과정을 더 거친 후 운송된다. 짐을 싸서 운송까지 약 보름에서 한 달 정도, 목적지 항구에서 하역까지 2, 3일 정도 걸린다. 이렇게 해서 짐이 캐나다에 닿으면 각 해운회사 현지 대리점에서 일체의 통관을 담당해 완벽한 조건을 갖추게 된다. 그리고 세관에서 인도까지 약 이틀 정도 걸리는데 경우에 따라선 도착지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삿짐 싸기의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이민 그 시작부터 정착까지. 이제 캐나다 땅에서 할 일을 알아보자. 첫 번째, 임시 숙소와 주택을 알아본다. 도착 후 일단 집을 구할 때까지 생활할 임시 숙소를 알아봐야 한다. 캐나다엔 단기 투숙자들을 위해 가구가 마련되어 있는 집들이 많은데 이런 곳에 머무르면서 정식 주택을 알아보는 것도 좋다. 임시 거주지는 교통이 편리하고 정보를 쉽게 구할 수 있는 한인타운 근처의 모텔 또는 홈스테이 등을 이용하면 된다. 모텔은 캐나다에서의 첫날을 가족끼리 오붓한 분위기에서 보낼 수 있고 취사 도구가 다 마련되어 있어서 좋지만 가격 면에서 조금 비싸다. 반면 홈스테이는 사생활적인 면에서는 불편하지만 이민 온 가족끼리 얘기를 나누며 정보를 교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임시 숙소에 대한 다양한 정보는 현지 캐나다 신문이나 한인신문, 부동산 등에서 얻을 수 있다. 특히 캐나다 현지 신문에선 apartment furnished, 즉 가구 딸린 아파트에 관한 광고가 전화번호와 함께 항상 게재되니까 참고하면 된다. 임시 숙소가 마련되면 본격적으로 살 집을 알아보기 시작한다. 한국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구할 수 있지만 막상 현지에 와보면 한국에서 구한 정보보다 조금 비싸다는 걸 감안해야 한다. 이민자가 많아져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딸리기 때문인데 특히 렌틀 아파트나 타운하우스는 값이 꽤 올라있다.
한국에선 건평과 대지로 주택의 크기를 가늠하나 캐나다에선 침실수로 가늠한다. 예를 들어 3개의 침실의 단독주택이면 충분한 대지 면적이 확보되어 있는 것으로 보면 된다. 주택에 대한 정보는 한인식품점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교민신문의 광고란에서 충분히 얻을 수 있다. 또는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 구할 수 있다. 집을 구입하거나 임대할 때는 꼭 방문 확인한 후 계약서를 작성하는데, 만일 구입을 한다면 반드시 변호사나 회계사를 통하는 게 안전하다. 또 구입에 앞서 주택의 상태를 검사하는 게 좋은데 캐나다에선 이를 대행해주는 회사가 있다. 대행료는 약 300에서 400달러 정도 든다. 임시 숙소와 주택 구하기에서의 체크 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두 번째, 전화, 케이블 TV, 가스, 전기를 신청한다. 집을 구했으면 입주하자마자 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미리 전화번호를 신청해야 한다. 전화번호는 벨 캐나다로 전화를 해서 신청하면 되는데 다양한 요금 방식과 서비스가 있어서 유리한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요금을 절약할 수 있다. 보증금은 200불 정도를 요구하는데 신용카드를 이용하면 간단하고 신청할 때는 이름, 주소, 서비스 날짜를 준비한다. 케이블 TV는 각 지역의 케이블로 신청하면 된다. 예를 들어 토론토 지역엔 라저스 케이블이 서비스한다. 전화가 연결이 되면 상담원과 얘기한 후 다양한 패키지를 선택하는데 처음엔 가장 기본적인 서비스를 선택한 후 나중에 바꾸는 게 좋다. 이곳에서 초고속 인터넷도 같이 신청하면 된다. 가스와 전기는 각 지역에 하이드로라는 명칭을 단 주정부가 운영하는 전력회사에 신청하면 된다. 캐나다에선 이런 공공요금을 잘 내면 신용을 쌓는 데 도움이 된다. 전화, TV, 가스, 전기 신청에 있어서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세 번째, 자동차 구입과 운전면허. 캐나다에 도착 직후 먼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자동차 구입이나 렌트일 것이다. 이곳에선 중고차 값도 만만치 않다. 국제면허증 사용기간 이후엔 다시 면허를 따야 하는데 면허 상호 교환 약정을 체결한 4개 주에선 캐나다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다.
너무 오래되신 차 말고 95년도에서 최근 나온 모델까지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글쎄요, 많은 돈을 쓰시기보다는 적정한 선에서 한 고르시는 게 좋고요. 고르시기가 애매하실 때는 그 메카닉, 그 전문 자동차 수리하는 정비사들에게 자문을 받아서.
새 차 같은 경우에는 각종 새 차 dealership에 방문을 하셔서 원하시는 차량과 사양들을 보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동차 구입과 운전면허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네 번째, 사회보장과 의료보험 카드 신청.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는 이곳에서 혜택을 받기 위해선 캐나다 생활에 필요한 각종 신분증을 신청한다. 먼저 가능한 빨리 SIN card라 부르는 사회보장 카드를 신청하는데 은행 구좌 개설, 직장, 공공서류 작성 시 등 거의 모든 공무에 반드시 필요하다. SIN card는 가까운 사회보장센터나 인력개발청에 가서 작성하는데 캐나다 공항에서 바로 작성한 후 제출해도 된다. 신청 후 1, 2개월 뒤에 우편 배달을 받는데 받는 즉시 뒷면에 서명을 하고 사용한다. 사회보장카드와 함께 꼭 발급받아야 할 게 바로 의료보험카드다. 캐나다 주정부는 연방정부와 협조 아래 의료보험과 종합병원 치료보험을 전국적인 범위에서 실시하고 있다. 의료보험 카드 신청은 시민권 또는 영주권과 거주증빙 서류를 지참해서 각 관할 사무소에 등록하면 우편으로 도착한다. 사회보장과 의료보험 카드 신청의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그 다섯 번째, 은행 이용. 한국에서 재산 정리가 끝났으면 캐나다 은행에 구좌를 개설하는데 이때 여권과 거주증명서, 사회보장번호, 운전면허증이나 건강보험 카드를 지참한다. 한국 시중은행에서 캐나다 은행으로 구좌 개설이 가능하고 미리 도착하기 전에 돈을 송금하는 것도 가능하다. 도착 후 캐나다의 지점을 찾아가서 나머지 서류 작업을 하고 신용카드를 신청한다.
두 번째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현지에서 신용카드를 받으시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현지에서 발행된 신용카드는 우선 신분증에 구시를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어떤 일반 거래에 있어서 그 신분증을 제시할 때 캐나다 은행이 발행한 신용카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이고요.
있어서 세이민자 경우는 저희들이 66%까지 대출을 할 수 있습니다. 세이민자 규정이라고 하면 저희 몬트리올은행 같은 경우는 이민 온 지 3년 이내이고 현지에서 소득이 생기지 않는 경우 한시적으로 3년 동안은.
어른들이 40, 50대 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영어 이름 가져오셔서 이렇게 유용하게는 못 쓰시고요.
생각하셔도 부분이 은행만 영어 이름을 쓰시면 안 되고 뭐든지 다 영어 이름을 다 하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본인이 좀 더 불편해 하실 경우도 있어요. 나중 가서는 좀 바꿀 수 없냐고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저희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를 다 바꾸셔야 하기 때문에 고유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개인 수표인데요. 굉장히 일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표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쑥 쓰시다가 만약에 잘못 쓰셨으면은 이 수표 자체를 폐기해버리면 됩니다. 뭐 이거를 은행에 갖고 오실 필요도 없고, 다만.
은행 이용과 신용카드 신청 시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여섯 번째, 자녀 학교 놓기. 자녀를 데리고 이민을 왔다면 학교도 하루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다. 학교는 집 가까운 곳을 고려해서 구하는 것이 좋은데 각 자치시 교육청에 신청하면 간단한 영어 테스트 후 거주지에 가까운 공립 초중고등학교에 배정하고 학교 측에 통보해준다. 입학할 땐 여권, 영주권, 예방접종표, 생활기록부, 성적증명서, 졸업장 정도를 갖고 간다. 등록 후 보통 다음 날부터도 등교가 가능한데 본인이 원하면 얼마간의 기간을 두고 등교할 수 있다. 사회복지국가답게 캐나다의 국립학교는 학비가 전액 면제된다. 학교 입학에서 체크포인트는 다음과 같다. 정착 후 할 일 마지막 일곱 번째, 구직. 정착에 필요한 기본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직업을 찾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다. 구인 정보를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곳은 한인식품점 등에서 구할 수 있는 현지 교민신문이다. 현지 교민신문은 종류도 몇 가지 되는 데다 우리의 생활정보지처럼 각종 생활정보가 실려 있는데 특히 구인란을 잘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또 현지 한인 업소록을 찾아보거나 한국 YMCA 등 이민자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공공기관에서 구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 외에도 영어가 가능한 이민자라면 캐나다 현지 신문 구인란도 활용해 볼 필요가 있다.
캐나다의 전화번호부에서 업종별 전화번호와 주소가 실린 옐로우 페이지를 적극 활용해보는 것이 좋다. 좀 더 적극적인 방법으론 거리를 샅샅이 뒤지면서 구인 광고, Help Wanted를 찾아내는 것이다. 이런 곳에서 필요로 하는 조건을 들어봤다.
If they listen, good. Like, because the problem is that if someone orders something and you don't understand what they want, then they get mad, right? They get frustrated. So yeah, mostly listening more so. We have a lot of workers from the Philippines, from Vietnam, China.
캐나다 구직 체크포인트. 현재 캐나다에서 향후 몇 년간 유망 있는 직종은 다음과 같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겠다고 이민을 왔겠지만 낯선 타국에선 간단한 일처리라도 막막할 때가 많을 것이다. 이런 이민자들의 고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몇몇 지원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교회를 이용하는 것이다.
이 이민 오신 성도님들, 이민 오신 우리 교포들이 어떻게 이민사회에 적응할 것인가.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쉬운 것이 아닙니다. 적응하는데 그 어려움은 교회에서 적응을 잘 할 수 있는 그 중개 역할, 이 역할을 교회에서 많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신앙인이 아니더라도 교회의 다양한 프로그램과 시설을 이용하면 이민 생활에 도움이 될 것이다. 특히 선배 이민자들에게 얻는 살아있는 정보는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것들이다.
더 여기에서 적응을 잘하고 성공적으로 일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 인포메이션 얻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중요한 장소가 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실 많이 힘드신 분들은 여기 와서 한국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또 인정을 나누고 이런 것 때문에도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한국 사회 그 결속력이 교회를 통해서 많이 강해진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지원처로는 각 도시별 이민자 협회를 이용하면 된다.
이민자가 왔을 때 학교를 찾는다든지 뭐 가정일을 정한다든지 그런 문제부터 해가지고 성적에 맞는 ESL에 찾아가는 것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그 이민자들이 데리고 오는 그 자녀들을 위한 그 자녀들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하는 주요 업무입니다.
이민자 지원처 체크포인트. 각 도시별 한인회에서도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지금까지 알아본 것처럼 캐나다에 정착하기 위해선 이민 입국 직후부터 해야 할 일들이 많다. 그러나 이 모든 걸 자력으로 처리하기가 벅찬 사람은 현지의 유료 이민 정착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다. 물론 정착 서비스는 공항 도착에서 자녀 학교 입학까지 모든 과정의 처리를 도와주고 있다.
이 캐나다라는 곳이 워낙 넓은 곳이고 또 한국과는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정착 서비스를 이용하심으로써 초기에 빨리 앞으로 캐나다에서 펼쳐나갈 그 계획들을 짜는데 곧 돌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착 서비스를 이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